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록스타입니다. 반갑습니다. 타보기만 할게요 는 여러분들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멋있는 차, 재밌는 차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선정해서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제 뒤에 있는 이 엄청난 차는 너무 눈이 부셔서 쳐다도 보지 못하겠습니다. 이 한 시대를 풍미했던 페라리 중에 가장 완벽하다고 하는 바로 그 페라리 브이팔 자연흡기 엔진의 마지막 모델입니다. 사오팔. 제가 한 일 년 전쯤에 에프 사삼공을 촬영을 하면서 즐거워했던 기억 나시나요? 우와 씨. 예, 그 차의 이제 후속 모델인데 요 차 다음이 이제 사팔팔입니다. 근데 사팔팔은 터보가 달렸어. 또 자연흡기 좋아하시는 분들 인정 못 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굉장히 좀 가치가 있다고 평가가 되고 있는 페라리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멋진 차량의 차주분 모셔보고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당산동에서 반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안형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카페를 운영하고 계셨어요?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가시죠.
알겠습니다. 그럼 커피 한잔 하러. 이 차에 대해서 그러면 소개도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저는 포르쉐를 되게 좋아했는데 페라리를 경험하고 싶어가지고 처음에 오구구를 탔었어요. 십이 계통을 한번 타보고 싶어서 오구구를 타다가 에프십이 베를레타를 또 잠깐 사운드가 엄청 좋다 그래서 그걸 좀 타다가 에프 사삼공을 좀 타다가 에프 사삼공이 싱글 클러치거든요. 조금 운전에 좀 어려움이 있어서 사오팔 스파이더를 다른 차를 샀다가 이 칼라가 너무 이뻐서 다시 재구매를 한 차량입니다.
이게 순정 컬러예요?
이게 순정 칼라예요.
아, 진짜요?
네, 저도 처음 봐가지고.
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 도색하셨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순정이라고요?
실내도 브라운 칼라인데 보통 이제 시트만 브라운이잖아요. 이 차는 스티어링 휠하고 대시보드까지 다 색깔이 통일돼 있고 데이토나 시트에 이 칼라를 매칭을 하셨어요. 전 차주가.
네네네. 아니 그러면은 오구구도 타셨고 에프십이 베를레타도 타셨는데 그 십이 기통 그 엄청난 사운드를 자랑하는 그 녀석을 버리고 이 녀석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그 십이 기통은 엔진의 사운드는 되게 좋긴 한데 앞에 엔진이 있고 하다 보니까 midship보다는 확실히 좀 재미가 없었어요. 에프 사삼공이 그거를 많이 채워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요거는 이제 배기 튜닝이 돼 있거든요. 사오팔은 배기가 안 돼 있었거든요. 가변을 끄면 전기차 같이 조용한 거예요.
네.
근데 이 차는 배기 튜닝을 하니까 확실히 사운드도 좋고 운전의 그런 즐거움도 훨씬 더 좋아서 이 차 하나를 소장하는 게 제일 좋겠다 싶어서 이 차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 요 차 얼마 정도 지금 소유를 하고 계셨어요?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일 년? 그때 당시에 이제 가격대를 혹시 알 수가 있을까요?
한 이억 사천오백 정도?
아, 그때 중고 가격으로. 그러면 그때 비교해가지고 지금 가격이 좀 오르고 있는 추세인가요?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사고 나서는 가격 조회도 안 하고 관심이 없다 보니까 더 이상 들어가서 보지를 않고 있어요.
사실 얘가 이제 마지막 자연흡기 모델이다 뭐 이런 게 있고, 더 이상 이제 자연흡기 모델은 나오지 않는다라고 이제 못을 박아버리니까 얘의 가치가 굉장히 이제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실제로도 올라갔 했었는데 어느 정도 이제 고점 딱 찍으니까 거기서 이제 멈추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나중에 조금 더 시간이 흐르면은 더 이제 이렇게 상승을 하지 않을까. 세월이 있는 슈퍼카잖아요. 그리고 지금 나오는 신차 대비해서 감가가 좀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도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든단 말이죠. 들어가는 이제 고정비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고정비는 그렇게 크게 많이 드는 것 같지는 않아요. 보험비가 한 삼백오십 정도?
그게 자차가 포함인가요?
네, 자차 포함 네, 들어가고요.
아, 들어가요, 자차가?
자동차세는 일 년에 한 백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차는 어차피 많이 안 타가지고 기름값은 이삼십만 원 정도?
한 달에요.
네.
생각했던 것만큼 멋있는 비주얼의 슈퍼카를 보는데 그 정도면은 좀 합리적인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네요. 배기 튜닝 돼 있다고 하셨는데 그거 말고는 뭐 작업이 돼 있는 게 있나요?
따로 작업되는 건 없고요. 최근에 뒤에 머플러만 바꿨어요.
그러면 차 한번 좀 가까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진짜로. 처음에 사오팔 딱 처음에 나왔을 때 저는 요 이렇게 삐친 이 앞트임 요게, 아, 이게 좀 처음에는 어 뭐지 이거 왜, 왜 저기 굳이 앞트임을 왜 해놨지 했는데 보면 볼수록 매력이 있어요. 사팔팔 때도 약간 요런 비슷한 눈매가 나오기를 기대를 했는데 요것도 또 사라졌더라고요. 눈매에 비해서 이 지금 하단의 범퍼가 가로 라인을 쭉 이으면서 뭔가 이제 좀 부드러운 느낌이라 가지고 약간 눈매랑 좀 안 어울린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뭐 그러나 저러나 페라리 페라리 아니겠습니까? 너무 예쁩니다. 이 실내가 진짜 대박이다. 실내 진짜 예뻐요. 야, 이거 전차주분한테 이거 진짜 상장을 하나 드려야 될 정도입니다. 약간 미대 전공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컬러 매칭을 잘 하셨는지 모르겠거든요. 이 순정 컬러의 이 선택을 하기가 사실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페라리는 정말 그 고유의 붉은 컬러가 너무 상징적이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이제 노란색 이런 거 고르는데 이런 파스텔 베이지색 톤의 페라리를 선택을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신 것도 모자라서 브라운 컬러의 이 포인트 컬러를 이제 외장색이랑 맞춰 놓으니까 정말 너무 예쁘네요. 사오팔 실내를 이렇게 가까이서 뜯어보는 게 처음인데 오, 되게 이쁘다. 막 별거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어쩜 이렇게 간결한 시스템을 이렇게 조화롭고 이쁘게 만들어 놨을까. 실내 커스텀을 약간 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정말 완성도 있게. 근데 이게, 이게 순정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나온 거니까. 아, 또 안전벨트도 그냥 순정 그 상태인 거죠. 안전벨트 노란색이, 야, 이거 약간 그 센스의 정점. 전차주분 뭐 하시는 분이지? 크, 진짜 멋있습니다. 또 캘리퍼는 블랙이네.
물어보니까 곡선미를 노란색이 가린다. 페라리 차주들이 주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노란색을 넣으면 이 마크랑 잘 어울리긴 하는데 이런 곡선들이 많이 가려진다. 그래서 검정으로 요즘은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확실히 예술적 전공을 하신 분이 맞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이 브레이크 캘리퍼를 노란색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국룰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근데 어 블랙이라 가지고 이렇게 멋있는 브레이크를 블랙으로 가려놓는다? 아, 다 이유가 있었죠. 아, 너무 센스 좋으시다 진짜. 아, 그리고 이 모델은 이제 스파이더 모델이라서 엔진이 이렇게 가슴을 펴고 있는데 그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쉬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 뚜따가 되는 모델이니까. 아하! 똥꼬를 보시면은, 아, 또 응꼬가 기가 막히게 또 세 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크라보빅으로 또 팁을 이렇게 아까 바꿔주셨다고 했는데, 아, 그 배기는 혹시 브랜드 제품인가요?
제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아크라보빅, 진타니, 또 뭐 있지?
한국 건데,
한국이요? 준비엘.
예, 준비엘에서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준비엘이요? 소리 또 너무 기대되지 않겠습니까? 이 녀석이 또 이제 구천 알피엠까지 빡 치솟는 녀석이라 가지고 또 하이 피치의 그 사운드가 크... 하! 우와! 디퓨저 씨! 그래, 디퓨저 이렇게 생겨야지. 야, 어디 알량한 이 쪼가리 하나 여기 범퍼에 대놓고서 그 디퓨저라고 하면 그게 디퓨저겠습니까? 너, <laughs> 누구를 특정해서 말하는 건 아니고요. 아, 그리고 이 사오팔이 지티쓰리 모델이 있습니다. 사오팔 지티쓰리 모델이 있는데 노멀 모델을 가지고 와서 그렇게 튜닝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 해외에 계시거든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아, 영상 기가 막히게 찍은 게 하나 있어요. 띄워드릴 텐데 거기 보시면은 지티쓰리에 지티 윙이 이따만하게 달려있는데 그 플레이트에 뭐가 달려있냐? 한국 국기가 달려있습니다. 그 차주분이 한국 국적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아, 진짜 그 영상 거의 몇백만 조회수거든요. 몇 천만인가? 진짜 멋있는 영상인데 그거 꼭 한번 보시면 진짜 이 사오팔의 매력에 빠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진짜 멋있어요. 그러면은 오너님하고 드라이브 한번 하면서 얘기 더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et's go! <laughs> 하, 하하. 실례하겠습니다. 이야! 아. 우와! 차, 오!
시동 걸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되게 빨리 이제 가라앉네요. 냉간이 아니라서 그런가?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살짝 아쉬웠다. 어, 어, 온다 온다. 냄새 온다. 평소에 이 차는 그럼 주행을 자주 하시는 편인가요?
자주 못해요. 생각보다 자주 못하고 이 주에 한 번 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전에 이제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들었을 때 자연흡기를 굉장히 이제 좋아하신다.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자연흡기 차들의 그 컬렉션이 있으시더라고요. 가지고 계신 차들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요거 사오팔 스파이더 육 기통짜리 구구일 엠케이 원 포 지티에스 까브리올레 갖고 있고요. 구팔일 지티에스 세 대 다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open airing이 되냐 안 되냐가 아무래도 좀 중요하더라고요.
오, 까는 걸 좋아하시는구나 이렇게.
이왕 한번 타는 거 시원하게 바람도 좀 맞고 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와, 근데 방지턱을 생각보다 되게 편안하게 넘으시네요. 엄청 막 조심조심 할 줄 알았는데 저 정도는 괜찮은.
그냥 예. <laughs> 조, 조용히 조심히 넘는 건데
아, 별 생각이 없어요. <laughs> 아, 조심하는 거야. 와, 소리. 와. 어, 잠깐만. 어. 와. 어, 아. 다른 midship들도 이제 많이 타봤는데 약간 이 페라리라서 그런가? 뭔가 저 럭셔리하고 좀 고급스러운 사운드가 좀 있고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소리가 좀.
엔진의 그런 미세한 부품들이 다른 차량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한 번씩 악셀 오프했다가 다시 밟을 때 이렇게 약간, 약간 뭔가 이렇게 딱 터지는 것 같이 이렇게 탁 오는, 네, 그게 되게 특이하네요.
음, 맞아요. 좀 특이해요. 그 부분이 저는 좀 특이하더라고요. 약간 오토바이 같은 느낌이 살짝.
어, 맞아요. 네, 네. 하이피치 딱 때리는 그런 것도 그렇고. 그러면은 얘가 지금 사실 구천 알피엠까지 돌릴 수가 있잖아요. 찍어보셨어요?
아, 찍어봤죠.
어, 오, 잠깐만, 여기 너무 뚫려 있는데? 우와! <laughs>
이 정도가 한 오천 정도인 것 같아요.
이게 오천이라고요?
네.
와! 우와! 우와! 오! 오, 달라, 달라, 달라. 오, <laughs> 어, 냄새 너무 좋아. <laughs> 야, 이게 역시 자연흡기가 다른 게 이 사운드가 지난번에 이제 맥라렌의 육백 엘티 탈 때도 나름 이제 팔천삼백 알피엠 돌렸었는데 아예 그냥 피치 자체가 달라요. 자연흡기는 정말 그 순수하게 높이 치솟는 그 사운드가 있거든요. 일반 터보차랑은 완전히 달라요. 그 이 느낌이, 아, 진짜 자연흡기는 자연흡기 타본 사람만 안다고. 아, 너무 좋다. 뭐 이구이 엠쓰리나 이런 것도 사실 브이팔이랑 똑같은데 이렇게 부드러운 소리가 안 나거든요. 확실히 이제 페라리의 엔진 기술력이 조금 이제 뭔가 다르다 라고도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구육 지티비를 서킷 주행을 했었어요.
네.
페라리에서 초청 받아가지고 정말 차가 빠르고 정교하고 거의 완벽한데 어, 갖고 싶다, 가슴이 떨린다, 이런 느낌이 좀 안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새는 이제 자연흡기가 이제 없으니까 다 이제 터보 달고 나오잖아요. 고성능 차들은 점점 안 나오는 거에 대한 희소성 플러스 이런 감성적인 요소들이 더해지니까 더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사실.
제 주위에서도 신차보다 이런 자연흡기 예전에 나왔었던 그런 마감이나 재질, 소재들 이런 것들이 요즘 차량은 조금 차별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가죽의 질감이라든지 확실히 좀 차이가 있어서 그때 감성들이 저한테 주는 감동이 좀 있거든요.
어, 네네네. 네. 이 차는 그럼 주행거리가 어떻게 돼요?
지금 한 삼만대 후반 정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거의 냉동인데? <laughs> 타시면서 그러면은 스트레스 받는 부분 같은 거나 아니면 좀 더 신경을 쓴다 뭐 이런 거는 좀 혹시 있으세요?
아, 후진할 때 뒤에 디퓨저가 있다 보니까 크랙이 갈 수도 있고 그 부분들이 조금 신경 쓰이고요. 주차할 때도 조금 차체도 넓고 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좀 불편한 것 같아요.
네.
근데 다 감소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어, 되게 그 사소한 문제네요. 보통 이제 슈퍼카라고 하면은 특히나 이렇게 좀 연식이 됐으면은 유지관리 보수면에서의 스트레스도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부분은 좀 괜찮으신 거예요?
엔지니어들이 고쳐주는 거니까 제가 고치는 건 아니잖아요.
아, 아. 네, 뭐 타다 이제 넣으면 되니까.
예, 예, 고쳐주면 되죠.
예.
뭐. 망가지면 다른 차 타고 있다가 고쳐지면 다시 타면 되고.
그러면은 이런 차를 타면서 뭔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는 당연히 전제로 깔고 가는 거네요.
알고 있죠. 아, 그렇죠. 알고 있죠. 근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면 차값이 새 차보다는 아무래도 좀 저렴하잖아요. 그런 부분은 대, 대체할 수 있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새 차를 사면 훨씬 더 돈을 많이 줘야 되는데 중고를 잘 골라서 문제 없는 차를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문제가 생겨도 그 부분들은 비용을 지불을 하면 되니까.
네. 그럼 이 차는 계속 이제 소장하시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뭐 크게 어렵지 않아, 않으면 음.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차주분들을 많이 만났는데 다들 이게 아, 저 평생 소장할 거다 이랬는데 기회 되면 다 파시더라고요.
아,
되게 사고 싶은 분이 있어 막 돈도 많이 쳐준대요. 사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직은 없어요. 왜냐면 또 팔면 다시 못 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다시 못 살 것 같아요. 아, 그것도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네. 야, 네, 오케스트라입니다. 오케스트라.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이게 안에서도 너무 컬러 매칭이 딱 지금 대시보드랑 앞에 외장 컬러가 보이니까 정말 이쁘네요. 이 차에서 더 뭔가 꾸미고 싶다 뭐 이런 거는 사실 그럼 딱히 없으신 건가요?
저는 그냥 순정이 좋아가지고 튜닝하고 싶은 거는 별로 없어요.
네. 다른 차들도 다 마찬가지.
네, 다 순정으로 갖고 있어요. 근데 순정이 제가 생각하는 색깔들이 있어요.
어, 네.
실내는 무슨 색, 이 색을 꼭 사고 싶고, 아무래도 새 차를 사면 그런 거는 걱정될 부분이 없는데 중고를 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저한테 맞아야 그 차를 사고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게 자주 오진 않더라고요, 기회가.
그럼 이제 사 기통, 육 기통, 팔 기통 이제 자연흡기 다 있으신데 더 이제 위로 가고 싶으신 생각은 없으세요?
네, 이 정도는 충분한 것 같아요. <laughs> 그렇다고 뭐 이렇게 막 빨리 달리는 거를 좋아하지도 않더라고요. 주차장에 이런 차들이 있구나 생각을 가질 때 제일 기분이 좋더라고요.
딱 내가 내려갔는데 아, 내 차들이 여기 한 공간에 탁 주차되어 있는 그 모습, 도열되어 있는 모습.
그렇죠.
<laughs> 어, 좋죠 진짜. 와, 이런 좀 막혀있는 골목길 지나가니까 와, 진짜 좋다. 확실히 이 정도의 감성도 느끼고 막 다 하니까 뭔가를 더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 것 같긴 하네요 진짜로. 너무 완벽한 차다. 어, 근데 이게 시트에 생각보다 버튼이 엄청 많이 달려있네요. 열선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열선 있어요.
아, 진짜요?
얘는 옵션 엄청 많이 넣더라고요. 전차주가. 리프트도 있어요.
리프트요?
요거 누르면 앞에 들리거든요.
아. 어? 아, 이거구나. 출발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브레이크가 좀 예민하더라고요.
네, 엄청 예민하네요. 세라믹이잖아요. 세라믹인데 열이 안 받기 전에도 이렇게 예민하게. 되게 의미 없는 질문이긴 한데 연비는 얼마나 나와요? 아, 아, 아 연비가 아예 안 나오죠?
아예 안 나와요.
네.
출근길이 십 킬로미터거든요. 보통 이제 네 칸이잖아요. 출퇴근 한 번 하고 다음 날이면 네 칸 중에 한 칸이 떨어져요.
아, 와, 여러분 이게 이게 이천오백 알피엠 사운드입니다. 이게. 야, 미쳤는데? 아, 오! 오! <laughs> 오, 미쳤다, 야. 아, 이게 확실히 어 페라리가 고성능 이제 스포츠카를 만들어내는 회사긴 하지만 일반적인 상용차는 이제 지티 성향에 매우 가깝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고급스럽고 편안한 승차감을 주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에프 사삼공 때는 아, 이 차 진짜 완전 미친 차다, 완전 약간 미친놈이네 라는 소리를 했어요. 진짜 너무 와일드하고 약간 그 당시에 기술적 완성도가 높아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차체의 밸런스라든가 이런 게 되게 와일드했어요. 정제되지 않은 느낌이 되게 강했었거든요. 근데 바로 다음 세대인 차인데 진짜 많이 편하네요, 이거는. 그 에프 사삼공도 소유를 하고 계셨으니까 그때는 좀 어떠셨어요?
야생바 같은 느낌.
아, 그죠, 그죠, 그죠. 진짜 전 <laughs> 솔직히 그 차주분이 엄청 밟으셨을 때 무서웠거든요.
저도 무서웠었어요.
이 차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
뭔가 이게 수제 같은 느낌? 수제차 같은 느낌이었는데 얘는 공산품 같은 느낌도 들면서 오히려 저는 이게 더 저한테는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어어어. 어, 맞아요. 이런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착좌감 같은 것도 진짜 좋고. 근데 의외인 거는 얘가 워낙에 이제 바닥이 낮게 깔려 있어서 거의 제 손 뻗으면 바닥 닿을 수준이기는 한데 시트 자체가 엄청 낮아서 막 굉장히 낮은 시야를 보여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확실히 이제 성향이 보이는 거죠. 아, 근데 모양새는 지티가 아닌데. <laughs> 람보르기니 좀 관심이 없으셨어요?
아, 일도 생각을 안 했었던 게 아벤타도르는 싱글 클러치잖아요. 싱글 클러치를 에프 사삼공을 타보니까 불편함도 있고 변속 충격도 너무 좀 심하고 변속의 질감도 피디케이나 이런 포르쉐 같은 경우에도 되게 빠르잖아요. 그게 좀 느린 게 저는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음, 확실히 차이가 진짜 극명하게 갈리는 것 같아요. 람보가 약간 <laughs> 에프 사삼공 느낌이 좀 있어서 진짜 미친놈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야생의 황소를 만난 느낌인데 그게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되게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람보르기니 가죽이 요런 질감이 좀 안 나요. 얘는 약간 가방 같은 여자 핸드백 같은 느낌의 가죽들을 되게 좀 소프트한 가죽을 쓰는데 람보르기니는 조금 그런 느낌이 좀 없었어요.
어어, 네.
실내 인테리어도 좀 더 이게 그러니까 클래식하잖아요. 시간이 한참 지났을 때 람보르기니 예전 차랑 이 차를 봤을 때 저는 이 차가 그나마 디자인적으로 거부감이 좀 없었어요.
인정합니다. 네. 아, 근데 이 브레이크 장난 아니네요, 진짜. 깜짝깜짝 놀라는데? 보통 이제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냉간 때는 굉장히 이제 좀 제동력이 잘 안 살아나는 스타일인데 워낙 좋아서 그런가? 그러니까 기본 제동력이 깔려 있어서 그런지 그냥도 훅훅 잘 서는데요?
누구 옆에 태울 때 천천히 쓰고 싶은데 천천히 안 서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 컨트롤 진짜 잘해.
네, 아무리 내가 이걸 천천히 해도
얘는 이렇게 끝까지 돌려보신 적 있으세요?
어, 잘 안 돌려요. 돌리긴 돌리는데 레이스를 놓으면 조금 더 미션이 반응이 빨라지더라고요. city off는 해본 적이 없고 이 두 개는 보통 그냥 wet으로 보통 놓고 타요. wet을 놓으면 bumpy road 버튼을 안 눌러도 돼요. 서스펜션 조금 더 부드럽게 해주는 게 bumpy road인데 bumpy road를 안 눌러도 wet은 자동으로 들어가거든요. 버튼 뭐 누르고 누르고 할 필요 없이 그냥 wet을 놓으면 편하게 좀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되게 특이하네요. 근데 이게 일 단을 놓고 내려가는데 엔진 브레이크를 잡다가 놨다가 잡다가 놨다가 약간 이러거든요. 아, 저 진짜 엄청 예민하게 밟았거든요. 아, 진짜 안 된다 이거. 야, 미쳤다. 이. 앞으로 이 차는 좀 어떻게 관리를 하거나 그런 계획이 좀 있으세요?
그냥 잘 닦아줘야죠 뭐. <laughs> 손세차 해주고.
아, 아, 세차도 직접 하시는 편이에요?
어, 저는 예, 웬만하면 그냥 손세차 하고 있어요.
그 차가 많으시잖아요. 다 세차하기 좀 힘들잖아요, 사실.
맞아요.
약간 최소한의 그 차에 대한 애정 뭐 이런 건가요?
최선의 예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의. <laughs>
차 이렇게 어루만져 줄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저도 항상 이제 그 생각으로 손세차를 항상 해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막 엄청 빡세게 안 하고 물만 뿌리고 비누칠도 그냥 살짝만 해주고.
물만 뿌리고. 그래도 해준다는 것 자체가 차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 거잖아요. 안 그러면 그냥 맡기거나 맞아요. 할 텐데. 아, 오늘 주행하는 도로가 약간 고속 위주의 도로는 좀 아니라 가지고 사천, 오천 이상의 알피엠에서 이렇게 탁 당기면 변속 충격도 되게 오고 이 약간 더 스포츠해지는 맛이 좀 있는데 그거를 조금 느껴보지 못하는 게 아쉽기는 합니다.
맞아요.
그래도 페라리니까. 오, 카메라는 이거 순정이에요, 이것도?
네. <laughs>
우와! 카메라가 있네? 아, 이거 진짜 필수다, 카메라.
에프사 너무 없어가지고 너무 불편해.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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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또 이런 차는 또 싸제로 구멍 뚫어서 닳기도 좀 애매하니까. 아, 어, 그 잠깐 갔다 왔는데 한 칸 줄었네요. <laughs> 어, 네. 아, 정말 감동스러운 타보기만 할게요 였지 않나 싶습니다. 달릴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어요. 사실 시내 도로였고 뭐 골목길도 많았고, 근데 막 그렇게 막 고알피엠 쓰지 않고 그래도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여유로움과 이 사운드의 그 감성적인 부분과 이런 게 너무 잘 와닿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소중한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뭐 출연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다음에도 그럼 또 어떻게 한번 출연할 의사가 있으십니까?
어, 그럼요.
아, 진짜요?
불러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차, 멋있는 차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용바!